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진짜 바보는 따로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앞에 이런 남자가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키는 장대같이 크고 어깨는 장정 둘을 합친 듯 넓은데 눈빛은 멍하고 말은 굼뜨며 온 마을 사람들이 바보라고 손가락질하는 남자 말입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한 과부의 마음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을 뿐만 아니라 망해가던 집안을 마을 최고 부자로 일으켜 세웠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조선시대 어느 산골 마을에서 일어난 기막힌 이야기입니다. 마을에 한 과부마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어린 딸을 키우며 지내온 지 오래였지요. 그녀는 부지런하고 엄격하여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알뜰한 살림꾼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남자 손이 한 번도 닿지 않은 살림은 점점 허술해졌고 밭에는 잡초가 무성하며 헛간 지붕은 비색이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님은 큰 맘을 먹고 머슴 하나를 들이기로 하였습니다. 머슴을 구하기 위해서 장터에 간 마님은 남복이를 보게 됩니다. 남복이는 키가 장대같이 크고 어깨가 장정 둘을 합친 듯 넓었어서 마님의 눈에 가장 먼저 띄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눈빛은 멍하고 말투는 굼뜨며 어딘가 어수룩하다며 그를 비웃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두고 힘은 산만 하지만 머리는 참새만도 못하다며 낄낄대었으나 마님은 묘하게 그의 꿋꿋한 체격이 마음에 끌렸습니다. 결국 그녀는 남복이를 집으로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남복이는 첫날부터 온갖 소동을 벌였습니다. 밭일을 시켰더니 소를 놓쳐 밭두렁을 지식여 놓았고 장터에 보내 곡식을 팔게 했더니 값도 제대로 못 받고 도리어 돈을 빼앗겨 돌아왔습니다. 항아리를 나르라 했더니 그만 모두 깨뜨려 버렸고 장작을 패다가 도끼날을 부러뜨리기도 했습니다. 마님과 딸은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딸은 매일같이 눈을 흘기며
어머니, 저런 바보 머슴을 왜 쓰시나요?
하고 불평했고 마님은 한숨만 깊게 내쉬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역시 수군거렸습니다.
저 과부 마님이 눈이 멀었지. 저런 바보를 머슴으로 들이다니.
아이들마저 머슴을 따라다니며
바보 머슴, 바보 머슴.
하고 놀려댔습니다. 그러나 남복은 그저 웃으며 묵묵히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의 눈동자 어딘가엔 빛나는 총명함이 있었지만 그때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남복은 그 후로도 날마다 새로운 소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새벽녘에 일어나 장작을 패겠다고 나섰다가 닭장을 무너뜨려 닭들이 온 마당을 헤집고 날아다니게 만들었고 우물가에서 물을 길다 그만 바가지째 빠뜨려 2시간 넘게 우물 속만 들여다보았습니다. 밭에 파종을 맡겼더니 잡초와 곡식씨를 뒤섞어 뿌려놓아 싹이 나기도 전에 밭이 온통 엉망이 되었습니다. 과부마님은 이마를 짚으며
어쩌면 이렇게 모자랄 수가 있단 말이냐.
하고 탄식했지만 머슴은 꾸중을 들어도 한결같이 허허 웃기만 했습니다. 딸은 그런 머슴을 더더욱 못마땅해 했습니다.
어머니, 저 사람은 도저히 사람 구실을 못해요. 하루라도 빨리 내보내야 해요.
그러나 마님은 이상하게도 그 말을 곧장 따르지 못했습니다. 머슴이 장작을 옮기다 흘린 땀이 햇빛에 반짝이며 목덜미를 타고 흐르는 모습, 옷 사이로 드러나는 넓은 가슴과 단단한 팔뚝은 그녀의 시선을 자꾸만 머물게 했습니다. 마님은 그런 자신이 낯설어 스스로도 당황스러웠습니다.
허참, 나이 들어 눈이 삐었나? 저런 어리숙한 사내를 보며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그녀는 애써 마음을 다잡았지만 남복이는 무거운 쌀가마니를 홀로 번쩍 들어올릴 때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딸은 어머니가 남복이의 실수를 예전처럼 엄하게 꾸짖지 않는 것을 눈치채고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어머니, 설마 저 바보 머슴에게 마음이라도 두신 건 아니겠지요?
마님은 얼굴을 붉히며 손사래를 쳤지만 속으로는 자신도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감정이 피어오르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남복이는 그런 둘의 시선 따위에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처럼 천천히 걸으며 묵묵히 일만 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모르는 사이 그는 밤마다 마당 한구석에서 땅을 살피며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직 아무도 모르는 남복이만의 꾀가 서서히 움트는 순간이었습니다. 초여름 볕이 들기 시작하자 남복은 더욱 기묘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밤이면 몰래 일어나 마당 끝을 서성이고 새벽에는 헛간 지붕 위에 올라앉아 동쪽 하늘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한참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삽을 들고 밭두렁을 뒤엎더니 물길을 바꾸고 또 어떤 날은 장독대 아래를 파헤치며
흙에 숨이 막혔구만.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과부 마님은 그 모습을 보고 혀를 찼습니다.
저런 바보 남복이가 이제는 미쳐가는구나.
그러면서도 그녀는 은근히 남복의 굽은 어깨와 억센 팔에 시선이 머무는 자신을 느끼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딸은 그 모든 광경을 매서운 눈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복의 실수에 불같이 화를 내던 어머니가 이제는 그가 일을 망쳐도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남복이 무거운 짐을 들고 올 때면 먼저 다가가 수건을 건네고 식사상에 그의 몫을 하나 더 얹어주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딸의 마음속에 뜨거운 질투가 솟구쳤습니다.
어머니가 나보다 저 바보 머슴을 더 아끼신단 말인가?
딸은 일부러 머슴 앞에서 코웃음을 치며 비아냥거렸고 마님이 남복이에게 친절을 베풀 때마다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마님은 딸의 눈치를 못 본 듯 오히려 남복이를 더욱 살뜰히 챙겼습니다. 남복이 지쳐 주저앉으면 그 곁에 시원한 물을 가져다 주었고 비 오는 날엔 그의 방에 새는 곳이 없는지 직접 살폈습니다. 딸은 속이 부글부글 끓었지만 마님의 권위 앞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속으로 이를 악물며 마음속 불씨를 키워나갔습니다. 그 사이 남복은 묵묵히 자신만의 꾀를 펼치고 있었습니다. 밤마다 밭에 물길을 돌리고 몰래 장에 나가 곡식을 팔아 종잣돈을 모으며 헛간에는 약초와 장작을 정갈히 쌓아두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곳마다 생기가 돌았지만 아무도 그것이 머슴의 계산된 계획이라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딸의 질투와 마님의 연정이 얽히는 사이 남복은 조용히 집안의 운명을 바꾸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한여름이 무르익자 남복에 숨겨둔 꾀가 서서히 빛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밤마다 몰래 파헤쳤던 밭에서는 유난히 푸른빛이 도는 싹들이 돋아나기 시작했고 마을의 다른 밭이 장마에 젖어 병충해를 입을 때도 과부댁 밭은 거뜬히 버텨냈습니다. 남복은 장에 내다 팔 곡식 꾸러미를 몰래 꾸렸고 날이 밝자 지게에 짊어지고 홀로 장터로 향했습니다. 그날 저녁 남복은 두툼한 돈주머니를 허리에 찬 채 돌아왔습니다.
마님, 소문난 장수들이 서로 더 사겠다 다투었습니다. 다음 장에도 내다 팔면 더 많은 값을 받을 듯합니다.
남복의 말에 과부 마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바보 같던 남복의 입에서 장사 이야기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입니다. 며칠 뒤 남복은 다시 장에 다녀와 곡식값보다 몇 곱절이나 많은 은전을 내보였습니다. 그는 미리 모아둔 약초와 뗏감까지 함께 팔아 장사를 벌였던 것이었습니다. 과부는 입술을 깨물며 그 은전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기쁨과 놀람이 섞인 감정 사이로 묘한 설렘이 스며들었습니다. 마을에서는 남복의 눈빛에 더 이상 허둥댐도 멍함도 없고 낯설 만큼 침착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 남복의 존재는 달라졌습니다. 밭에는 곡식이 넘쳐났고 창고에는 쌀자루와 장작더미가 산처럼 쌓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져 수군거렸습니다.
저 바보 머슴이 집안을 일으켰다고?
귀신이 곡식을 심어준 것도 아닐 터인데.
딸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그동안 어머니에게만 웃던 머슴이 이제는 사람들까지 감탄케 하자 그가 더욱 밉살스러워 보였던 것입니다.
어머니, 저 머슴은 바보가 아니에요. 분명 뭔가 꾸미고 있어요.
딸의 말에도 과부마님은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머슴의 넓은 등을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님의 마음속엔 기쁨과 불안, 설렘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소용돌이쳤습니다. 그녀는 점점 자신이 남복에게 휘둘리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면서도 이상하게 그 사실에서 눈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마님은 처음으로 남복의 방 쪽에서 새어나오는 은은한 등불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달빛이 밝은 밤이었습니다. 마당 가득 흐드러진 달빛이 푸르스름한 물결처럼 넘실대고 매미 소리마저 멀리 사라진 고요한 시각이었습니다. 과부 마님은 오래 망설이다가 남복의 방 앞에 조심스레 걸음을 옮겼습니다. 작은 술상 위에 막 빚은 청주와 안주를 올려놓고 그를 부르려다 한참 동안 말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방문을 열고 들어온 마님을 본 남복은 어둠 속에서도 또렷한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허둥대며 멍하니 웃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마님의 가슴이 세차게 뛰었습니다.
남복아, 오늘 하루 수고가 많았다.
마님이 술잔을 권하며 낮게 말하자 머슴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님, 사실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머슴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이 집의 땅을 살피고 물길을 바꾸어 밭의 기운을 살려냈으며 몰래 장에 다니며 장사를 벌여 종잣돈을 모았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자신을 바보로 여기는 동안 그는 과부댁을 다시 일으킬 방법을 묵묵히 준비해온 것이었습니다. 마님은 말없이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더 이상 바보 머슴의 그림자가 없었습니다. 묘하게도 그 침착한 눈동자가 그녀의 마음을 서서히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그저 마님의 편한 모습을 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남복의 말에 마님의 눈가가 살짝 떨렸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체면과 자존심에 가려 스스로도 외로움을 감추어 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님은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들어 그의 잔에 술을 채워주었습니다. 달빛이 기울고 술기운이 오르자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과부 마님은 조심스레 속삭였습니다.
남복아, 너는 바보같이 내게 다가와서 지금은 내 마음을 흔드는구나.
그날 밤 마당을 넘어간 달빛이 둘의 그림자를 하나로 겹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과부 마님과 남복이 사이에는 아무도 몰랐던 은밀한 비밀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과부 마님과 남복의 관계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이제 마님은 남복을 꾸짖지 않았고 남복이 역시 마님 앞에서 더 이상 움츠리지 않았습니다. 둘은 마치 오래전부터 함께해온 부부처럼 눈빛만으로도 뜻을 알아챘습니다. 남복은 밭의 수확을 늘리고 장사까지 넓혀 곡식과 은전을 쌓아 올렸고 과부댁의 살림살이는 눈에 띄게 윤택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저 바보 머슴이 집안을 일으켰다고 귀신이 도운 것인가?
누군가가 수군거리면 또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전엔 바보인 줄 알았는데 실은 저 모든 걸 계산하고 있었던 게야.
사람들의 입방아는 멈추지 않았지만 남복의 눈빛에는 더 이상 조롱에 흔들리던 바보의 그림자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둘을 매서운 눈길로 지켜보던 딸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남복이를 향한 마님의 애정을 질투하며 차갑게 굳어있던 딸은 어느 날 문득 마당에서 웃으며 남복이와 나란히 걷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언제나 외롭고 쓸쓸해 보이던 어머니의 얼굴에는 세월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던 따뜻한 웃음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딸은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지키려 했던 어머니의 체면보다 어머니의 행복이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고 그날 이후 남복이를 더 이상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계절이 바뀌던 어느 날 과부마님은 집안 사람들을 불러 모아 대청마루에 섰습니다. 그리고 당당히 남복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부터 이 사람은 이 집의 주인이고 나의 지아비요.
그 말에 마당에 모인 집안 사람들이 술렁이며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놀람과 수군거림이 퍼졌지만 누구도 감히 입을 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곁을 지나가던 남복이의 뒷모습엔 바보의 그림자가 아닌 한 집안을 짊어질 사내의 기개가 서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과부 마님과 남복은 부부로서 한 지붕 아래 살림을 꾸렸고 그들의 집은 마을에서 가장 넉넉한 집안으로 이름이 높아졌습니다. 사람들은 훗날까지 이 이야기를 전하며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얕잡지 말라, 바보라 조롱받던 자가 결국 한 집안의 기둥이 되었구나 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때로는 세상이 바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실은 가장 지혜로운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겉모습이 아닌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바보 머슴이 과부마님을 만나고 일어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지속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즐거운 이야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